에스겔력 천이백칠 년 이백십삼 일 비프로스트의 레인저 스트라이더는 연초부터 자국에서 발생한 의문의 실종 사건을 조사해왔다. 긴 조사 끝에 스트라이더는 비프로스트 원로원과 게이시르 제국이 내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스트라이더는 즉시 게이시르와 내통한 와이즈 원로를 체포하려 했지만 낌새를 눈치챈 와이즈는 바로 도주하고 말았다. 스트라이더는 와이즈의 뒤를 쫓아 타라 계곡으로 향했다.
와이즈가 이 근처로 도망친 건 확실한 것 같은데.
근데 하필 여기서 행방이 묘연해졌군요. 곧 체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원로라서 엉덩이가 무거울 줄 알았는데 내 뺄 때는 레인저보다 빠르네.
그래도 그렇게 멀리는 못 갔을 거야. 지금 당장은 와이즈보다 이 몬스터들부터 처리해야겠지만. 이 근처에 발탄이 사는 마을이 있지 않던가?
네, 자디스 마을이 있죠. 들러보시게요?
여기서 와이즈 행적이 딱 끊겨서 말이지. 아무래도 목격자가 없나 알아보려고.
가보지 뭐. 혹시 그 마을에 숨어 있을지 알아?
누구시죠?
어, 우린 공황전화 직속으로 일하는 레인저들이야. 실은 사람을 찾고 있거든. 혹시 발탄족 중에 목격자가 없나 해서 마을에 한번 방문했으면 하는데 괜찮을까?
비프로스트 레인저 분들이셨군요. 알겠습니다. 마을로 안내해드리죠.
말 좀 묻겠습니다. 제가 사람을 찾고 있는데요.
와이즈님? 아, 그분이라면 이 마을에서 잠시 쉬다 가셨는데 어디 먼 길을 가시는지 여행용 물품을 많이 사셨어?
와이즈님은 평소 우리 발탄족한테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 좋은 약재나 식재료를 여러 차례 보내주셨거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와이즈님이 갑자기 마을에 찾아오셔서 놀라긴 했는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 보지. 곧 비프로스트를 떠나실 예정이라 듣긴 했네.
와이즈가 발탄하고 이렇게 끈끈한 친분을 유지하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
순진한 발탄족들을 잘도 구워 삶았네, 교활한 놈. 제국하고 내통하다 덜미를 잡힐 것 같으면 바로 자디스로 튀려고 벼르고 있었을 거야.
저희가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와이즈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괜찮아. 지금부터라도 쫓아가면 돼. 아직 이 근처에 있을 거야. 반드시 와이즈를 붙잡아서 제국과 내통했다고 실토하게 만들어야 해. 그래야 더는 제국이 비프로스트를 넘보지 못할 거야.
소엘 계곡 주변을 더 뒤져봐야겠어. 근처에 게디온 평원과 순록의 숲도 있으니 같이 찾아보자고.
와이즈가 자디스에서 아무리 멀리 왔다 해도 여길 벗어나진 못했을 거야. 일단 이 주변을 둘러보자.
각자 찾아볼까? 나중에 다시 여기서 합류하는 걸로. 어때?
알겠습니다. 그럼 전 순록의 숲을 살펴보겠습니다.
난 소엘 계곡 쪽을 한 번 더 둘러보지.
좋아. 난 여기 게디온 평원을 뒤져볼게. 혹시 모르니 다들 조심해.
와이즈? 글쎄, 그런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사람 찾느라 고생하는 모양인데 너무 무리하지 마.
아, 와이즈님을 찾고 계시군요. 근데 이 근처에선 뵌 적이 없는데요.
글쎄, 댁이 말하는 인상착의를 가진 사람은 이 근방에선 못 본 것 같은데.
와이즈가 이쪽으로는 안 온 건가? 대체 자디스 마을을 나와서 어디로 간 거지? 벌써 포기하긴 일러. 좀 더 여길 뒤져보자.
하, 제국까지 가려면 한참은 걸리겠군. 그래도 이제 레인저 놈들은 따돌린 것 같으니 한숨 돌려도 되겠지. 에, 하지만 제국에서 과연 날 받아줄지.
드디어 찾았군요.
넌, 넌!
비프로스트에서 왔습니다. 와이즈 원로, 당신을 반역 혐의로 체포합니다.
반역 혐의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해명은 전하 앞에서 하시죠.
안 됐지만 그놈은 내가 데려가야겠는데.
대장? 여기 있었네.
보아하니 별 성과가 없었던 모양이지?
어, 허탕이야. 대장은 어때?
나도 마찬가지긴 해. 스벤은?
글쎄, 못 봤는데. 순록의 숲에 가볼까?
그러자.
스벤?
니놈 짓인가?
갈 길이 바쁜데 하필.
정체가 뭐지? 제국에서 보낸 자냐?
저 녀석, 생긴 게 범상치가 않아.
설마 내가 순순히 답해줄 거라 생각하고 묻는 건 아니겠지?
대답을 안 하겠다면 억지로라도 하게 만들 수밖에.
죽을 각오나 해라. 짓 이겨주겠다. 젠장.
내 뺄 생각하지 마.
잊지 마시지. 날 계속 상대하다간 너희 동료 목숨이 위태로워질 텐데.
뭐라고? 이 자식이!
진정해. 저놈 말이 맞아. 스벤을 이대로 계속 내버려둘 순 없어.
빌어먹을.
다음에는 제대로 붙어보지.
스벤, 스벤, 괜찮아?
대장,
정신 차려!
와, 와이즈가 이 근처에 있어요. 저놈한테 당하지만 않았어도.
뭐? 와이즈가?
루카스, 넌 스벤 상처 좀 지혈해줘. 와이즈는 내가 찾아볼게.
분명 이 근처에서 인기척이 있었는데 대체 어디 숨은 거지? 원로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니었군. 하... 이해가 안 가는군. 일반인이 레인저의 추격을 따돌리긴 불가능에 가까운데. 하, 어쩐다. 와이즈도 찾아야 하지만 지금은 스벤의 부상이 너무 심해. 어서 마을로 데려가 응급처치라도 해야. 할 수 없군.
아, 큰일 날 뻔하셨네요.
정말 고맙구나. 네 덕분에 살았다.
뭘요. 그동안 아저씨가 저희 마을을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그러니 저도 보답을 해야죠. 근데 저 레인저들이 아저씨가 제국과 내통했다고 하던데 아니죠?
그, 그럼 물론 아니지. 서로 약간 오해가 있었을 뿐이야. 다만 지금 당장은 오해를 풀 수 없어서 잠깐 비프로스트를 떠나 있으려는 거란다. 근데 저 레인저 놈들이 날 잡겠다고 두 눈에 쌍심지를 켜고 있으니 대체 어디로 피해야 할지.
그럼 마침 딱 좋은 데가 있긴 해요.
그래? 하긴 여기 지리는 네가 제일 잘 알겠구나. 거기가 어딘지 혹시 나한테 가르쳐줄 수 있겠니?
아저씨 뒤에 있어요.
폭포 뒤에 이런 동굴이 있었다니 놀랍군.
그렇죠? 마을 사람들도 잘 몰라요. 절 따라오세요. 여기 안쪽에 숨어 계시면 될 거예요. 왜 그러세요?
이건...
스벤은 좀 어때?
의식은 돌아왔어. 고비는 넘긴 것 같으니 이제 괜찮을 거야.
다행이군.
대장은?
이 주변을 싹 훑었는데 와이즈 녀석 당초에 어디로 간 건지 흔적을 찾을 수가 없어. 그야말로 연기처럼 사라진 상태야.
그때 우리랑 싸웠던 그 이상한 놈 말이야. 그놈이 수상해. 아까 스벤이 정신을 차려서 얘기를 좀 들었거든. 스벤이 와이즈를 붙잡으려고 했을 때 그놈이 방해한 모양이야.
그래? 한패인가?
그럴지도 몰라. 어쩌면 그놈이 와이즈를 데려갔을 수도 있어.
그럼 이미 멀리 떠났을지도 모르겠군. 그래도 와이즈의 행방을 확실히 알게 될 때까진 더 찾아봐야겠어.
고맙다, 닌.
네. 하지만 조심하세요. 레인저들이 아직 마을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이 은혜 잊지 않으마.
네, 기회가 되면 또 봬요. 어쩐지 그동안 용케 눈에 안 띈다 싶더니 발탄족이 도와주고 있었군.
세, 생기르님.
공황을 조심하라고 각별히 주의를 줬을 텐데 멍청하게 덜미를 잡히다니 각오는 됐겠지.
저, 잠시만요, 생기르님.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제가 제국에 큰 도움이 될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정보?
네, 이 정보라면 제 목숨값을 치르고도 남을 겁니다.
여기 뭐가 있다는 거지?
아, 그게 그러니까
그게 사실인가?
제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저 폭포 뒤에 동굴이 숨겨져 있고 그 안에 파괴 신상이 있었습니다.
저긴 어떻게 가지?
그게 보시다시피 폭포가 워낙 높은 데 있어서 그냥은 갈 수가 없습니다. 발탄족이 도와줘야 하죠. 저도 닌이라고 발탄족 꼬마가 도와준 덕분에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 닌이라 그 발탄족이 저 동굴을 안단 말이지. 그 닌이란 놈 말고 동굴에 대해 아는 자가 더 있나?
글쎄요, 닌이 우연히 동굴을 발견했다고 하는 거 보니 자디스 마을에서 저 동굴을 아는 자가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
어떻습니까? 이런 중요한 정보면 제 목숨값은 충분히 되지 않겠습니까?
확실히 베라딘님이 기뻐하시겠군.
이제 와서 와이즈를 찾을 수 있을까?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래도 하는 데까진 해봐야지. 와이즈는 제국으로 망명할 테니 그쪽으로 가는 길을 살펴보자. 와이즈를 찾을 수가 없어. 이미 멀리 떠난 것 같은데. 국경지대 쪽에 연락해서 알아봐야 할지.
대장,
어?
저길 봐.
죽은 지 얼마 안 됐어.
그놈 짓일까?
확실하진 않지만 가능성은 높지. 와이즈를 데려가려고 온 놈인 줄 알았는데 그 반대였던 모양이군.
와이즈는 진작 쓸모가 다 했던 모양이네. 괜히 와이즈가 우리한테 잡히면 제국과 내통했던 사실을 흘릴 테니 제거해버린 거겠지.
공항 전화를 뵐 면목이 없게 됐군.
그래도 우린 최선을 다했어.
그래. 게다가 스벤이 이 일을 조사하다 다치기까지 했으니 일단 스벤을 치료해야 되니 비프로스트 성으로 돌아가야겠어. 여긴 쓸만한 약이 많지 않아.
그래, 일단 돌아가서 전하께 보고를 드리자.
여기가 비프로스트요.
그래서요?
당신이 부탁한 대로 더 이상 제국군의 추격이 없는 안전한 땅으로 왔단 거요.
하지만 비프로스트는 너무 춥잖아요. 좀 포근한 땅으로 갈 수 없어요? 전 사이럽스에 살아서 이런 북쪽 동네는 안 맞는단 말이에요.
펜드래건이나 아스타니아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트리시스에서 그쪽 땅으로 가는 건 무리요. 사이럽스에서 배를 탔으면 모를까.
그래요? 그럼 이 양피지는 줄 수가 없겠는데요? 비프로스트는 내 기준에 그다지 안전한 땅이 아니라서요. 게이시르에서 비프로스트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잖아요. 이런 땅을 어떻게 안전하다고 하겠어요?
그럼 나더러 어쩌란 거요?
비프로스트 말고 다른 데로 가요. 아스타니아나 다갈로 가면 되겠네요.
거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아시오?
어차피 우리 다 제국군에게 쫓기는 신세잖아요. 당신도 살려면 망명해야 되지 않아요?